어느 퇴마사가 마물에게 기가 모두 흡수되어 쓰러졌습니다?
어?
어, 누구야?
뭐야? 음, 이런 경우는 처음이잖아요?
찾아봐야 돼. 어떤 퇴마사인지.
네네, 저 한번 연락 좀 하고 오겠습니다.
어어어. 그 녀석 뭔가 데리고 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거든. 내가 아무리 힘이 모자라고 하더라도 그 녀석 한 명 정도는 내가 데리고 갈 수가 있는데. <laughs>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군. 일단 그 녀석부터 찾는 게 급선무다. 마침 전화를 다 주는구만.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굳이
오늘은 띨마물릴 것인가, 마틸드일 것인가?
당신 누구야?
굳이 얘기하진 않겠다. <laughs> 하나만 얘기하지.
그래. 그래, 얘기해봐.
너가 지금 목격한 것들을 너와 똑같은 퇴마사들에게 알려주었나?
아직은 안 알려줬지. 확실치 않으니까 말이야.
<laughs> 그래, 그래. 아주 현명한 퇴마사로군. 내 정보가 그렇게 궁금한가?
궁금하지? 너 짐승이야?
그렇다면 내가 너에게만 따로 나의 정보를 알려줄 수도 있어. 먼 길 돌아가지 말라고. <laughs> 단 조건이 하나 있다.
그래, 무슨 조건인데?
이 녀석 기억 속과 그리고 아니 이 녀석 기억 속으로 보자면 산속 근처에서 엄청나게 많은 피의 양을 봤었던 곳 기억나나?
기억나지? 확인해봤거든.
그쪽으로 오면 내 정보를 알려줄게. 그리고 그냥 보내주지.
그래, 거기서 만나지. 지금 가겠다.
이 피냄새 오래간만에 맡는구만. <laughs> 바로 이 맛이야.
다 왔네.
어디 있나? 아, 왔군. 일단 첫 번째 정보를 하나 알려주지.
그래.
여기 있는 피는 인간의 피다.
인간의 피, 이 많은 양이?
<laughs> 그래, 그래. 이건 바로 인간의 피야.
너 도대체 뭐 하는 애야?
왜냐면 내가 그 피가 필요했었거든.
피가 필요하다니.
<laughs> 그리고 여기까지 온 이상 하나는 더 알려주도록 할게.
그래.
난
넌
동물이 아니다.
동물이 아니라,
<laughs> 그래. 이 여기에 살고 있는 이 마을 녀석들에게 약간의 내 정체를 들키고 싶지 않았다고 얘기를 해야 될까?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그래서 왜 이런 짓을 하냐고?
그래.
내가 꼭 필요한 게 있었거든. 그렇기에
필요한 거?
네 녀석들을 이곳에 불러들이기 위함이었다고나 해야 될까? <laughs>
손쉽게 알려주는군, 정보를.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해줄까?
그래, 하나만 더 듣지.
너가 지금 밟고 있는 이 피들은 너와 똑같은 퇴마사 녀석들의 피였다.
뭐?
<laughs> 왜냐면 여기 있는 마을 사람들을 건드려 봐야
크흠.
이 마일드 퇴마 싸몸에서 나가라 마물도숙이한테 가.
건드려봐요?
마을 사람들의 피는 필요가 없었거든. 아, 그래. 잠깐만. 이 녀석 기억 속에 의하면 너가 갖고 있는 그 퇴마 무기로 예전의 기억들을 볼 수 있다지? 내 잠깐 동안 시간 주겠다. 거기 있는 피 하나를 너의 퇴마 능력으로 봐라. <laughs> 어때?
너 진짜 잔인한 녀석이구나.
너희 동료 퇴마사들이 한 명 한 명 무참히 죽어갔다. 근데 내가 이렇게 모습을 드러낸 가장 정확한 이유는 뭔지 알아?
뭔데?
내가 원하는 퇴마사들이 이 마을에 있다라는 거야. <laughs> 그게 바로 너희들 퇴마사들 중 한 명이 있다라는 거야.
그게 바로?
<laughs> 아, 아니지.
뭐?
말을 하자면 두 명이군.
네 뜻대로 그렇게 놔두지 않지.
한 명은 이 마일드 퇴마사라는 녀석과 또 한 명은 바로 너다! <laughs> 뭐지? 뭐야? 왜 내가 여기 있는 거지? 어? 뭐야? 여긴 아까 있었던 곳이잖아. 머리야. 아니 근데 내가 왜 다시 이쪽으로 온 거지? 도저히 모르겠어. 잠깐만, 일단 동쪽 결계와 북쪽 결계 저거부터 가야겠군. 공상호 퇴마사.
네, 마일드 퇴마사님 괜찮으십니까?
괜찮네. 무슨 일이길래 계속 괜찮잖아는 말밖에 없는 건가?
아, 다행이다. 아, 네, 그게 아니라 혁이 퇴마사님이 마일드 퇴마사님을 많이 의심하시길래.
그래도 혁이 퇴마사는 연락을 한번 해봐야 되겠구만.
네, 하리 퇴마사님도 마일드 퇴마사님 성격이 갑자기 좀 이상해진 것 같다고 의심했고, 그래서 혹시 방금 빙의되셨던 게 아닐지 싶어서요.
글쎄 내 기억 속에는 남아있지 않은데 일단 의심을 사게 됐다면 아마 내가 빙의자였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기도 하네.
기억이 나지 않으십니까? 네네.
일단
한번 직접 통화해 보시면서 물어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다른 퇴마사도 한번 연락을 해보겠네.
네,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혁이 퇴마사.
아, 원래는 아까 하리테마사님께서 마일드 테마사님이 하리테마사님께 대하는 태도가 평소와 다르다라고 말씀하셔서 전화 드렸었는데 지금은 괜찮으신 거죠?
응. 내가 하리테마사를 대하는 태도가 좀 달랐다, 이 말인 거야?
네, 그렇게 하리테마사님이 말하시더군요.
내가 하리테마사를 대하는 태도가 어떻다라고 얘기를 하던가?
좀 평소보다 날카롭다? 뭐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평상시와 좀 날카로운 모습을 하리테마사에게 보였다.
예.
일단 040 테마사한테서도 연락이 왔었는데
네.
내가 아무래도 의심을 좀 산 것 같더군. 그래서 내 몸 안에 마물이 한번 들어오지 않았었나 싶기도 하네.
아,
이야기를 들어보니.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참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내 기억상 기억에 나는 게 없는 걸로 봐서는 아마 내 몸 안에 있었던 녀석이 나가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참,
우선은 신체 일부가 지금 캐졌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것 좀 조사해보고 있습니다.
알겠네. 부탁하지.
네, 조심하십시오.
응. 하! 동쪽 결계와 북쪽 결계. 하! 북쪽 결계까지 다시 안정화시켰습니다. 자, 이제 계속 알아보도록 하죠. 분명히 녀석이 숲과 연관이 돼 있다면 마을도 조사를 해봐야겠지만 숲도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잠깐만! 여기 올라갈 수가 있는데?
여보세요?
하리테마사!
예, 마일드 마사님.
무슨 일인가?
마일드 마사님 괜찮으시죠?
아, 나 아무 이상 없네.
괜찮다니 다행입니다.
<clears throat> 뭐지? 아까 향수 테마사님께서 그 마을 주민분이 발견하셨던 그 장소 있지 않습니까? 거기 한번 갔다 와봤는데 피 비린내가 장난이 아니더군요. 혹시 뭐야?
아, 이런 씨. 자네가 좀 알아보게나. 나 지금 서쪽 아래쪽에 산 쪽이 좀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자네가 좀 알아봐 주게.
예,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 산은 뭐지? 연관이 돼 있으려나? 잠깐만. 흥! 향숙 테마사한테 연락을 해봐야 되겠구만.
여보세요?
향숙 테마사.
네, 네.
서쪽에 깊은 숲속에 산이 하나 있는데 여기 안에 화산이 있네.
화산이요?
이쪽으로 와보겠나?
네, 알겠습니다. 화산?
달빛도 잘 보여.
달빛? 설마. 그쪽이 마물 은신처 아닐까요?
어?
어?
어느 테마사가 마물에게 기가 모두 흡수되어 쓰러졌습니다?
어?
어, 누구야?
뭐야? 응, 이런 경우는 처음이잖아요?
찾아봐야 돼. 어떤 테마사인지.
네네, 저 한번 연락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네네.
잠깐만, 어떤 테마사가 쓰러진 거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마일드 퇴마사님 계십니까? 지금 기력 때문에 쓰러진 퇴마사가 있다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다 물어보고 다녔는데 아무도 안 쓰러졌답니다. 무슨 일이지?
혹시나 거짓말을 하고 있을 수도 있지 않겠나?
네, 한 명이 거짓말을 하는 건 분명한데 다들 진짜 상태가 괜찮아 보여가지고 저도 일단 괜찮습니다. 마일드 퇴마사님도 괜찮으신 것 같고.
나는 서쪽에 웬 화산산이 하나 있길래 거기 조사하고 있었던 도중에 향수테마사랑 같이 전화 통화하고 있었는데 이런 일이 벌어졌던 거네.
네? 화산산이요? 그게 뭐예요?
일단 여기 안에 하리테마사까지 초대해주겠나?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곧 오실 겁니다.
여보세요?
얘기하게.
지금 향수 테마사님도 그렇고 혁이 테마사님도 그렇고 다들 멀쩡하다고 하시던데 누가 쓰러지신 걸까요?
모르겠네, 나도.
제 예상으로는 한 명이 거짓말을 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 증거가 없으니까 이걸 어떡하지?
음.
일단 향수테마사랑 나랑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던 도중에 이런 일이 발생했단 말이야.
예,
아, 그래요?
향수테마사랑 나는 아니네.
저랑 삼국테마사님도 같이 있었습니다.
그럼
그러면 남은 사람은 혁이태마사님인데?
혁이 테마사님.
그렇다면 혁이 테마사라는 얘기인 건데?
전화를 해봤을 때 제가 혁이 퇴마사님이랑은 전혀 문제가 없어 보여가지고 마일드 퇴마사님이 직접 한번 길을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길을 확인해가지고 확인을 해봐라.
예.
네네네.
야, 내가 무슨 도사님이냐?
아니 뭐 제일 저희 중에선 신기가 세지 않습니까?
아이, 뭐 그거에 그렇긴 한데 내 도사도 아니고 그걸 알고 있으면 나란이라고 했지.
아, 뭐,
<laughs>
아이, 이거 그건 안 돼.
아니 그게 안 됩니까?
아, 안 되십니까?
아이, 그거까지 하면 내가 지금 신선이지, 신선.
아, 아쉽습니다. 전 당연히 대장님이시니까 그거 될 줄 알았는데 안 되시구나.
아,
아유, 나도 아니 마을 사람!
저도요.
어?
어? 어디요?
테마사님, 저는 이번에도 마물을 봉인하실 거라 믿습니다. 테마 활동 힘내세요. 항상 그래서 그러시군요. 일단 피하십시오. 여기는 위험합니다.
응원을 열심히 하시는 분입니다.
그니까요. 그분 만날 때마다 응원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일단 내가 혁이 테마사한테 한번 연락을 해보겠네.
네, 그렇게
그럼
예, 알겠습니다.
네, 다녀오십시오.
만약에 알아낸다면 난 신선이 될 것이야.
아, 네.
아, 무리한 부탁을 하고 있어. 아유. 혁이 테마사?
예.
테마사들 중 한 명이 기력이 빠졌다고 해서 연락을 해봤는데
네, 저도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직 모든 테마사들이 쓰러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네 기는 예전에 비해서 좀 많이 낮아진 것 같긴 하구만.
그런가요? 전 전과 똑같습니다만.
그치?
네, 똑같죠.
그래, 이걸 알아내면 내 도사지 무슨 씨. 야,
그렇죠. 도사죠.
일단 서쪽에 화산산이 하나 있는데 지도상에 표시를 해뒀으니까 그 화산산으로 좀 잠깐 와보게나.
네. 어, 화산산이에요? 아, 저곳이군요. 알겠습니다.
빨리 와보게.
예?
여보세요?
향수 테마사.
네.
다른 테마사들까지 문제가 없어 보이긴 한데 혁유 테마사한테서 좀 약간의 기력이 약한 기분은 들기는 했었네.
아, 혁이태 마사님이요?
일단 그 서쪽 화산산 쪽으로 올 수 있겠나?
아, 네, 저 거기 근처입니다.
아, 알겠네. 나도 거의 다 도착했어.
네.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아까 계단이 있다고 했던데, 네.
이쪽이네. 이쪽이야.
여기,
따라와 보게.
네네네. 여기가 마을에 화산이 있지?
근데 더 소름 돋았던 건 이 산 위에서 보름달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보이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거든?
네네네. 보름달, 뭐 관련이 되어 있는 거 아닐까요?
이쪽이네.
보름달.
잠깐만!
네, 왜요?
마을 사람들 중에서 보름달에 관련된 축제를 하고 있다라고도 말하지 않았었나?
네. 축제? 아, 그러고 보니, 보름달?
그러면은 마을 사람들이 가장 잘 보이는 산 위에서 보름달 관련된 축제를 하거나 아니면 기도를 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와, 그러면 뭐, 기도를 한다면 신 같은 그런 개념일까요?
글쎄, 자세한 거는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야.
아, 네. 어, 뭐야, 진짜 화산이네?
아, 맞다. 자네 테마 무기로 좀 뭐 좀 볼 수 있겠나?
테마북이요? 어, 볼 수, 뭐 보이는 건 없는데 약간 좀 어둡습니다. 아, 진짜 새까만데?
어둡다고.
네.
어둡다라.
어두운 거.
뭐 별다른
약간 못 보게 막아둔 건가?
못 보게 막아뒀다. 아니면 우리 테마사들의 능력으로서도 알아낼 수 없는 그런 무언가가 있다라는 건가?
네. 마무림이 너무 강해서?
마무리 힘이 강해서. 일단 내려가지.
네, 알겠습니다. 아, 이런 높은 곳에.
나도 높은 곳에 이런 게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해봤었는데.
네. 어, 뭐야, 저거 누구야?
왜?
누구 있습니다.
아, 내가 혁이테마사 이쪽으로 초대할 수 있겠나?
아, 혁이태 박사님이네? 아, 네, 알겠습니다.
다들 이쪽이네.
안녕하세요, 혁이태 박사님.
따라오게. 혁이테마사, 저 위에서 산 정상에서 보름달이 가장 잘 보였었고,
예, 알겠습니다. 네.
저 위에서 향수테마사의 테마 무기로 확인을 해봤지만 어둡다라는 거 외로는 보일 수 있는 게 없었거든. 우리 산을 정면으로 해서 한번 봐보자고.
정면, 알겠습니다.
정면. 뭔가 그냥 이 산 전체적으로 막 느낌, 어! 마일드 테마사님!
왜?
이상한 동굴이 있습니다.
동굴?
동굴?
네.
어, 뭐야?
뭐 이런 데 동굴까지 있냐?
어?
그러게요.
여기서 나는 기운이었나 봅니다.
여기서 더 강하게 느껴지나?
네, 여기서 더 강력한 힘이.
내려가 보지.
뭐야, 어두워.
아니, 저게 뭐지?
아무것도.
어, 뭐, 뭐야?
뭐야?
왜,
저게 뭘까?
형태마사, 안쪽까지 보이나?
네. 안쪽까지는 안 보입니다. 진짜 어두워요. 그냥 블랙홀 마냥.
형태마사 어떤가?
진짜. 어,
저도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마물의 짓은 아닌 것만 같은 느낌.
마물의 짓은 아닌 것 같다고?
네.
그냥 큰 힘이 느껴져요. 진짜 큰 힘.
일단 나가지. 기분 나쁜 그동안 잠깐만.
네.
왜 그러십니까?
네, 왜 그러십니까?
왜 어디선가 느껴본 듯한 느낌이 들지?
느껴본 듯한?
잠깐만.
이 느낌?
어디서 느껴봤었던 것 같은데. 일단 나가지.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조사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각자 조사하고 연락 주게?
저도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마일드 퇴마사님.
그 화산섬을 나와 향수 테마사 그리고 혁유 테마사가 가봤는데
네네네.
그 산 정상을 올라갈 수 있는 계단들이 존재하더구만.
산 정상을 올라갈 수 있는 계단. 네, 그런데요?
그리고 그곳에서는 달이 한눈에 보이기도 했고,
달이 한눈에 보인다.
그리고 그 계단은 마을 사람들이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어?
아, 뭐야?
이런. 혹시 마을 사람 더 찾아본 그건 없었나?
네, 저 따로 없었습니다. 늑대 인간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일단 알겠네.
네, 알겠습니다.
응. 어?